그거 아셨나요? 과거 원신이랑 콜라보해서 완판시킨 삼성의 Z폴드 시리즈가 이번에 Z폴더블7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최적화된 칩셋으로 고사양 게임에서 더 유리하고 심지어 램도 8기가에서 12기가로 확장됐다고 합니다. 지금 유플닷컴에서 사전 예약하면 무려 최대 20만원 할인 쿠폰에 셀로에서 쓰던 폰 반납 시세에 더해서 최대 26만원 추가 보상, 256기가를 사면 512기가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더블 스토리지 혜택에 삼성카드로 결제하면 최대 24개월 무이자 할부랑 최대 7만원 캐시백, 갤럭시 AI 구독 클럽으로 2년 뒤 중고가 보상, 유플러스 라이브 방송 보고 개통하면 커피랑 스탠리 텀블러도 주고 개통 첫날엔 누구보다 빠르게 미리 드림 혜택까지. 심지어 사기꾼이 최애캐를 모방해서 이렇게 전화를 걸어도 보이스피싱 방지하는 익시오 기능이 이세카이를 가는 길을 차단해주니까 걱정 말라고. 지금 바로 유플닷컴에서 사전 예약 꼭 하세요. AI폰 한 손에 쏙.